이게 솔방울이라고요?
응.
응.
솔방울도 너무 예뻐.
왜 우리 어디 가가지고 그렇게 한 적이 있잖아.
솔방울
솔방울로.
형수님이 솔방울을 나무에서 훔쳐서 가지고서 여기다 지금 아, 훔친 게 아니구나. 나무에서 주워서
주웠어, 나 솔방울.
아우 진짜.
땅에서 주운 거죠?
응.
훔치신 겁니까?
아우.
나무에서 나무에서 딴 게 아니고
아우 내가 진짜 말을 말아야지 내가.
아니야. 나 머리에 거미줄 다 붙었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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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딴 거예요, 근데?
아우.
아, 제천 휴게소.
제천휴게소에서
청개구리 청개구리.
아,
아우 내가 진짜.
땅에서 주운 겁니다. 훔친 게 아니고요.
둘이 있을 때는 안 그래요.
아니에요.
아우 내,
주웠어요.
제가 봤을 때
내가 있어서 그런가?
형수님이 예, 여기 형수님이 이쁜 형
형수님 있어서 그러신 것 같아.
아니 근데 나하고는 뭐 항상 그러니까는
이쁜 형수님이
아유, 맛있다.
맛있습니까?
아까보다 더 맛있다.
얼굴 팔리지 말고.
아유 이쁜 형수님이 여기다가 야 근데 색깔이 너무 이쁘다.
네, 맛있습니까?
아, 끝내주네. 아, 따뜻하니 너무 좋다.
좀 더 바짝 바삭하게 구워서 그런가?
어우
앉아 언니.
어?
따뜻하고 지금 여기 진짜 영하입니다 영하 평창.
여기 앉으세요. 발 안 시려 언니?
어우 너무 추워요.
어, 발 안 시려.
여기만 가도 추워.
아우,
<laughs> 와 여기만 야 여기만 가도 춥다?
와우, 신난다. 와, 너무 좋다.
와 여보 영화 같아.
이게 솔방울 진짜 많이 주워가야 되겠다.
영화야 지금.
차이 많이 오늘 오늘 차이 많이 납니다, 형님.
뭔가 이게 어우 손이 싫어 여기. 근데 여기는 여기 여기만 이만큼만 가도 따뜻해.
이건 뭘까?
연기도 안 나고 너무 좋다, 그지?
응.
아, 왜 연기가 안 나는 거야 근데?
솔방울.
말랐잖아.
솔방울은 원래 안 나?
이게 바짝 말랐잖아.
예, 바짝 말라서 그런 것 같아요.
아 바짝 말르면 연기 안 나는 거야?
아, 연기 진짜 안 난다.
응.
와 희한하네.
응.
막걸리 다 먹었어.
야, 여기다가 고기 구우면 맛있겠다.
예.
이야 고기를 여기다가 구워서 그 형님 저 거예요. 아 그거 그거 제 걸 갖다가 거기다가 막
떠들고 있으니까.
냉장고에 냉장고에 그 서울 막걸리 있어요. 서울 막걸리.
어?
아, 아니요, 막걸리 다 없어졌어?
냉장고에 서울 막걸리.
그것도 맛있어?
그 맛은 모르겠어요, 제가.
어 근데 이거는 진짜 맛있다.
이거 맛있네요.
이거 어디 거냐면 소백산 어디 갔어?
충주 거 같은데?
소백산 막걸리.
충주, 충주.
버렸어?
아니 저게 까만 봉지 안에.
아, 소백산 다냥 거야.
다녀올까요?
다냥, 다냥 거야, 다냥.
아니할 거예요?
소백산
중앙적으로 소백산 얘기하는 거야. 소백산 막.
이겁니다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소백산 단양 거라는데 생막걸리.
아유, 맛있다고 난리 났네. 어쩔까.
어우 진짜 맛있. 어 나 막걸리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건 맛있네.
저게 개 한 마리 끼가.
어디요?
어우.
뭐가 보여요?
아우, 아우, 떼거리들이네.
어, 예, 오, 두 마리.
고기 먹으러 오나?
형님 눈, 형님 눈 좋으시네.
유기 유기견인가?
개인지 아니면 저기 오소리인지도 몰라. 여기 저 고양이들 많이 댕겨.
야 이게 지금 솔방울을 여기다가
어, 어머 깜짝이야.
아이고, 오소리네, 오소리.
어,
오소리, 오소리요?
오소리다, 오소리.
오소리
어 깜짝이야.
어, 오소리야.
어리 어리
오소리야.
지나갔어, 오소리.
오소리 어디 있어?
꼬리 꼬리가 되게 길어.
어.
어, 오소리.
어리 어리
지나갔어.
이제 갔어.
오소리
오소리는 되게 적으잖아요. 저거 있잖아.
오소리가 여기 지나갔답니다.
기름, 기름 없는 거 같아. 맞죠?
맞아.
여보 여기 멧돼지 막 나와가지고서 우리 막 여기서 막
저거, 승용차로 있잖아.
야, 멧돼지는 알아.
다 죽는 거 아니야?
넘어도 안 죽어.
안 죽는다 그러다 이게 그, 맞아요.
기름이 많아가지고, 고기, 저,
그, 그, 그렇다 그러더라고요.
야, 오소리다.
전에도 있잖아. 뺏기는 고기는 요만해. 저기 봐줘. 저, 저 떼거리로 막 땡기네.
여기 진짜 산속입니다 산속.
어디에?
아, 기름이라 하더라고요.
저기, 저거,
완전
어,
저거는 개, 아,
검해요.
보여?
아, 저거는 개야, 개. 저 사람이 가네. 사람이 가는 거 저거는 개고, 지금 여기 가는 건 오소리야.
어, 어.
어, 여기 오소리.
오소리 맞아.
이야.
고양이는 아니에요.
저,
여기 봐.
와.
고양이는 저리 안 움직이죠.
제 오소리 잡식성 아니에요?
잡식성이야.
어, 다 먹.
자식성이에요.
제 사람, 사람도 물어.
여보, 이거를 여기다 올려놓으면 어때?
아이, 어.
이거 차갑잖아.
아니요, 따뜻한 거 있어, 여기.
어휴, 어휴.
그- 그- 그런 거 찍어서 올리세요. <laughs> 아니 형님.
아.
그런 내용. 예?
따뜻한 거.
이거 지금 맞는, 맞았습니다. 제가 머리 한 대.
아이고, 자랑이다.
아.
아이고, 참.
아니, 여기다 고,
아,
언니,
떡, 떡 꽂자.
씨, 진짜. 네, 이렇게 맞으면서 삽니다, 이거.
언니, 고구마하고 밤 구울까?
어, 밤, 아,
아이,
아우, 따뜻하다.
떡도 있고. 아, 그리고 고기를 어쩔까요?
이야, 솔방울이 이렇게 타면 이렇게 연기도 안 나고.
아, 고기를 안 먹고 저희가 안 먹을 거요?
고기.
고기를 꼭 먹어야 되겠어요?
그 저녁을 뭘 먹어야지. 이거 먹으면 배, 아침 배고파 안 돼.
고기를 꼭.
고기를 구워서 먹으면 되죠, 여기다.
그럼 여기다 이제 고기 구우면 되겠네. 불이 너무 좋으니까.
좀, 좀 더 있다가 구워요.
뭘 더 있어. 다, 다
수수, 수, 완전 수 된 다음에.
촬영을 하셔야 되니까.
숯이야. 니도 끓여봐, 숯이야.
근데 불이 막 올라오잖아요.
그 나무가 좀 있어.
야.
그래 놔둬, 그래 놔둬.
이야,
진짜 좋다.
아, 어떻게 다녔어, 여행을?
불이 아주.
아니야, 혼자 오면 안 그런다니까.
혼자는 안 그러세요, 예.
나하고 속초가가 2박 3일 있는데도 안 그랬어.
혼자 있으면
한잔 드리겠습니까?
어? 내가 그랬잖아, 저기, 어?
아, 형님 안 그러세요, 이제.
삼촌 같이 다녔냐고 고생한다고.
아니, 형수님.
아니야, 혼자 다니면 안 그래.
혼자 되면 조용해.
떠들 사람 있어야지 같이 이렇게.
아니요. 저랑 같이 다니면은 안 들으세요, 안 주시고, 형수님 계셔서.
근데 집에서도 원래 이러니까는.
형수가 있, 형수가 있으면,
전화할 때만 형수님한테 그랬어, 전화할 때.
형수가 있- 있으면 나는 행복하고, 형수가 없으면 불행해.
야.
아, 고맙게 시리.
야, 불행한 게 맨날 그래 혼자 돌아다니냐?
아유,
나는 혼자 딱 나가보니까, 야, 정신이 하나도 없더라, 이래.
우리 집사람이 안 다니려고 그러니까 같이.
난 처음 그 혼자 나가봤거든. 그거 그냥 올리면 안 돼.
아, 왜?
이거 올리면 안 돼.
왜?
이거 위에다가 석쇠 하나 더 올려야 되지 않아요?
응, 그거 내려놔, 그거 내려놔.
이거 올려놓고 그 안에 있어서 떡 굴라고.
아, 옥수수, 옥수수를 좀 구워야지.
떡 굴라고 떡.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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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형님!
하, 하지 마.
아니, 이거 놓으면 옥수수를 구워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존말할 때 하지 마.
안 먹자니까.
고기 꼭.
존말할 때를 말하는 사람이 이 사람입니다.
고기.
이 사람이, 이 사람. 아우, 진짜 여잔지 남잔지 깡패인지 깡패라고.
그래도 형님은 형수님 있을 때만 좋아하시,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깡패, 깡패.
예?
그럼
아니요, 예, 형님은.
응.
형수가 있으면 행복한데, 아, 예. 희한해. 형수가 없었으면 나 죽었을 거야, 아마.
형수가 없으면 안 오지.
우울증 걸려서 죽었어.
형, 형수가 없으면은 와이프도 안 오지.
집게 줘봐, 집게 줘봐.
그지?
그러니까 남자는 여자가 있어야 돼. 너, 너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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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타깝네요. 아이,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형님.
아, 그 한쪽으로만 해놔, 자기야.
그런 얘기 넣지
어,
한쪽으로.
마세요. 아니, 형님,
어, 어,
한쪽으로 해놔, 한쪽으로.
그런 얘기 넣지 마세요.
어.
조이리, 줘봐.
이것도 구워. 뭐, 음,
해줄게, 해줄게.
이거 나무 이런 거 다 가져가.
오케이. 옥수수 구워서 먹겠습니다.